시청자 여러분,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도 하고도 이제 오월 십오일 스승의 날, 그 일요일 아침입니다. 오늘 일요일 아침에 SK하이닉스 반도체에 관련된 내용을 정리를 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겠는데, 어, 도대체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독성리, 죽능리, 고당리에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SK하이닉스 반도체, 도대체 언제쯤 착공을 할 것이냐, 요게 가장 많은 사람들의 초미의 관심사가 되고 있는데, 요즘 좀 변화가 있는 내용이 나와 있어서, 어, 결론적으로 SK하이닉스 공장 라인도 변화가 될 것이다 라는 그러한 보도가 있어서 그 내용을 정리를 해서 분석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용인의 SK하이닉스 반도체는 세계 최대의 반도체 공장을 만들려고 하고 있고요. 특히 이천과 그리고 청주에 현재 SK하이닉스 반도체 공장이 있는데, 이 이천과 청주 공장으로 일부가, 일부가 SK하이닉스 반도체가 그쪽으로 공장을 증설한다는 내용이 있는데, 그 내용을 한번 오늘 여러분들에게 정리해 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도대체 용인 반도체 착공 언제쯤인가? 지금 제가 알고 있는 그 루트를 총동원해서 분석해 보건대, 반도체 산업은 대한민국 미래의 쌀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번에 새로, 어 정, 새로운 윤석열 정부가 들어오면서 반도체 산업에 굉장한 관심을 갖고 있는데, 용인 SK하이닉스 반도체 공장을 대통령을 초대를 해서 착공을 할 계획을 갖고 있고, 지금 SK하이닉스 관계자와 또 에스피에스, 에스피씨라고는 일반 산업단지 주식회사 관련돼 있는 에스케이에서 대통령 취, 그 착공식에 초대를 하기 위해서 지금 갖은 노력을 하고 있다는 내용도 지금 저의 안테나에 포착이 됐는데, 자, 어쨌든지 간에 용인 SK하이닉스 관련된 내용이, 자, M 십사 P two 그 낸드 생산 라인을 D램으로 전환을 하고, 용인 클러스터 착공이 늦어져서 생산 계획을 조율을 하고 있다는 겁니다. 지금 사진은 용인 SK하이닉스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바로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죽능리 고당리 일대를 사진으로 지금 보고 계십니다.
왼쪽에 토지계획 도면이 나와 있고 여기에 네 개의 팹이 들어서고 어, 오십여 개의 소재 부품 장비라고는 업체가 들어서면서 바로 여기 왼쪽 상단에 요 부분이 우리 일반인들한테 또 투자하기에 딱 적격이라는 겁니다. 아파트 부지가 들어서면서 단독주택, 이주자 택지, 지원시설, 상업시설 용지, 여기 참 눈여겨봐도 아마 투자자들 입장에서는 상당히 초미의 관심사가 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SK하이닉스가 최근 이천 공장의 낸드 플래시 라인을 D램 라인으로 전환하기로 했다고 합니다. <clears throat> 용인 클러스터 착공이 벌써 삼 년 이상이 수년간 지연되면서 이에 따라 고객사 대응을 위해서 내부 공장 생산 라인 조절이 필요했을 것이라는 분석이 나오고 있습니다. 반도체 업계에 따르면 최근 SK하이닉스는 이천의 엠 십사 낸드 생산 라인을 D램으로 전환하는 안을 확정하고 직원들에게 통보했다고 합니다. 회사와 직원들 간 소통 자리에선 라인 이전에 따른 필수 인력 이동 가능성 등을 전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자, 이천의 SK하이닉스 공장의 모습이 지금 보이고 있습니다. 이천십오 년에 완공된 엠 십사 공장은 복층 구조로 구성됐습니다. 일 층은 전부 D램 생산 라인이고 이 층은 D램과 낸드 제조가 절반을 차지했는데 전환이 완료되면 이천에서는 D램과 이미지 센서를 어, 만들고 청주에서는 낸드 생산을 각각 전담하게 되는데, 그러면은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되는 용인 SK하이닉스 반도체는 어찌해야 될 것인가? 그게 문제가 되는데 <clears throat> 제가 생각에는 어, 용인 SK하이닉스 반도체는 반드시 합니다. 지금 단지 착공이 늦어졌을 뿐이지 어, 조금 있으면은 착공식과 더불어서 아마 엄청난 이제 개발이 될 것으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엠 십사 낸드라인의 D램 제조시설 전환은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신공장 착공이 지연되는 데 따른 것이란 설명이 나오는데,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 산업단지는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독성리, 고, 그, 고당리, 중릉리 일대에 백이십육만 평의 차세대 반도체 메모리 생산기지입니다. 용인 일반 산업단지 주식회사가 사업비 일조 팔천억을 투입해서 부지를 조정하고 SK하이닉스가 백이십조, 백이십억이 아니라 백이십조 원을 투자해서 SK하이닉스 단지를 조성하기로 했습니다. 다시 한번 사진에서 보시면은 여기에 바로 네 개의 팹이 들어서고 여기에 소재 부품 장비라고 하는 오십여 개의 소부장 업체가 들어온다는 내용입니다. 자, 여기에 상업시설과 아파트 이런 내용이 되어 있고요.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는 이천십팔 년 일월에 사업 시행사가 용인시의 투자 의향서를 접수하면서 시작이 됐는데, 오늘 이천이십이 년 오월 십오일 오늘 현재까지도 아직까지 지금 착공을 못하게, 못하고 있다는 안타까운 소식입니다. 어, 어쨌든 간에 그 용인 일반 산업단지 주식회사는 SK하이닉스 반도체죠. 일단 용인시에 착공계를 제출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리고, 하지만 경기도로부터 산업단지 일반 공급 물량을 받지 못해서 무산위기에 놓여 있었지만은, 어, 이천십팔 년 칠월부터 용인시는 산업부 등 중앙부처와 협의를 진행해서 이천십구 년 삼월 산업단지 특별 물량을 배정받아서 용인 반도체 클러스터의 조성에 첫 단추를 꿰던 겁니다. 당초에 이천이십일 년 착공해서 이천이십사 년 일기 공장 생산이 목표였지만 토지 매입 등의 어려움으로 최근에야 용인시에 착공계가 제출됐습니다. 이제 착공계가 제출된 만큼 이 용인 SK하이닉스 반도체는, 어, 착공과 더불어 이제 토목공사가 들어가야 됩니다. 각종 펜스가 쳐기 시작을 하고 나면은 아마 이쪽에 용인 SK하이닉스 원삼면 일대는 제가 자주 쓰는 표현인 상전벽해라든지, 어, 아니면은 여기가 천지가 개벽이 될 땅이 바로 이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입니다. 그래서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에 투자에 관심이 있으신 분들은, 어, 상단에 있는 저의 전화번호 연락을 주시면은 저와 함께 정보도 교류하고 discussion을 통해서 어디다가 어떻게 개발을 해야, 어, 돈이 드는 투자가 될 것인가를 연구 분석하고 있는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연구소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의 서로 상호 협조하고 또 투자하실 분이라든지 이런 분들은 또 문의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앞서서 SK하이닉스는 지난해 칠월 실적 발표 컨퍼런스 콜에서 용인 신공장 건설까지 신규 공장 부지가 없어서 미세공정 전환에 어려움이 생길 수 있다는 지적에 따라서 메모리 수요의 급격한 증가, 엠십사 낸드라인이라든지 노후화된 엠십을 활용하는 등 백업 플랜을 준비하고 있다고 답한 바 있습니다. 백업 플랜의 존재를 언급한 지 약 십 개월 만에 회사의 구상이 현실화했다는 분석인데, 자, SK하이닉스 최태원 회장의 사진이 보이면서 에스케이그룹 편입 십 년 동안에 이렇게 많은 이익을 창출했다는 사진을 여러분들은 지금 보고 계십니다.
올해 일 분기 실적 발표에서도 노종원 사업총괄 사장은 향후 몇 년간 시장 수요를 맞추기 위해 생산 능력을 점진적으로 늘려가야 할 것으로 판단한다고 말하면서 재차 유효부지 확보 필요성을 강조를 했습니다. 메모리 시장 규모는 꾸준히 커질 것이고 이유브이 등 최첨단 공장 도입, 공정 도입에 따른 장비 대형화 추세로 필요한 유효공간 규모도 늘어날 것이라는 의미로 해석이 됐는데, 어쨌든 간에 저, 최, 그 최태원 SK하이닉스 반도체 회장의 그러한 뚝심으로 SK하이닉스 반도체는 이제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일대에 백이십육만 평뿐만이 아니라 청주공장 또 이천공장도 같이 더불어서 성장해 갈 수 있는 SK하이닉스 반도체가 될 것이라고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고자 하는 핵심은 용인 반도체 착공이 좀 늦어지긴 했지만은 이제 어, 대통령이 과연 이 착공식에 참여할 것인지 그런 내용은 제가 최대한 정보 라인을 통해서 신속하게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것이고, SK하이닉스 반도체 주변에 투자를 하신다고 한다면은 특히 SK하이닉스 반도체에 어, 여기에 현장에 백이십육만 평이 개발된다고 한다면은 현장 근로자들이 먹고 마시고 자고 편히 쉴 수 있는 그런 공간, 이게 바로 투자의 또 핵심입니다. 평택에 있는 고덕 신도시에 있는 삼성 반도체에 가면은 엄청난 비약의 발전을 한 것을 여러분들은 보실 겁니다. 특히 출퇴근 시간에 엄청난 현장 근로자들이 지금 출퇴근을 하면서, 그리고 이 사람들이 쉴 수 있는 공간이 평택은 어느 정도 지금 자리가 마련이 돼 있지만은 아직 용인시 처인구 원삼면 일대는 그런 것이 전무한 상태입니다. 그래서 그런 것을 개발하고 그런 것을 집중적으로 연구하고 있는 그런 그 김형선 박사의 부동산 연구소에서 제가 여러분들에게 그 적극적으로 이런 것을 연구 분석을 하면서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릴 것을 약속을 드리면서 오늘 동영상 촬영 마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대단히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